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예수 믿는 정치인들 있잖아요. 신앙생활 한다고 기독교인이라고 했던 정치인들. 그들이 그 위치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고 말하고 처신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왕후의 위에 올라갔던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했던 말이죠. 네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너 잠잠하면 유대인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할, 구원받을 것인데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할 줄 알라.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기로 하죠. 죽으면 죽으리라 하잖아요. 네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마찬가지죠. 네가 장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네가 차관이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네가 국회의원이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네가 시장이 된 것이, 구청장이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이렇게 목사님들이 자기 교회 정치인들에게 담대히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 잠잠하면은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교회를 보호하시겠지만 당신과 당신의 집안은 망할 줄 아시오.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런데요, 이게 안 됩니다. 완전히 엉터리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 때 정치방역, 이 방역 독재로 교회를 짓밟았죠. 예배를 아주 하찮게 여기고 우습게 여겼죠. 십 퍼센트만 예배 드려라, 이십 퍼센트만 예배 드려라, 삼십 퍼센트만 예배 드려라, 열아홉 명만 예배 드려라, 방송요원만 예배 드려라, 찬송가 비치하지 말아라, 성경책 비치하지 말아라, 통성기도하지 말아라, 찬송가 부르지 말아라. 이 정신 나간 짓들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럴 때 예수 믿는 정치인들이 목소리를 내고 선한 싸움을 싸웠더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셨을 거예요. 또 높여 주셨을 거예요. 다니엘을 높이듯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높이듯이, 요셉을 높이시듯이, 다윗을 높이시듯이 말입니다. 그런데요, 안 그래요. 심지어 더 심각하게 나와요. 이런 교회를 짓밟고 예배를 아주 흐트러뜨렸던 장본인이 정세균 전 총리였죠. 그 당시 총리. 이 정세균 씨가 안수집사였죠. 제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비판의 목소리를 꽤 냈어요. 너무나 교회를 심하게 짓밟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깝깝하죠. 이낙연 씨도 마찬가지죠. 깝깝하죠. 공교롭게도 둘 다 더불어민주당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 말고 국민의힘당이나 아니면 좀 다른 곳에서 예수 믿는 집사님들 있잖아요. 안수 집사님들 있잖아요. 장로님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제대로 처신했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래요. 몸살이기 바쁩니다. 눈치 보고 눈치 보기 바쁩니다. 소소한 일이죠. 근데요, 크리스찬 타임에 감동적인 기사가 올라갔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텍사스 주지사가 성경을 읽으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주지사가, 정치인이 성경을 읽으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어, 요 기사 내용이요. 요, 보이세요? 이, 요분이 텍사스 주지사입니다. 어, 텍사스 주지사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읽으라고 촉구. 롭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의 기도통회 해결 주문. 어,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잡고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요 말씀이잖아요. 요 기사 내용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미국 텍사스주 댄 패트릭 주지사는 우발대의 롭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으로 아이들과 교사가 사망한 것을 애도하는 가운데 미국 기독교인들에게 기도를 통해 우리나라를 붙잡으라고 촉구하고 나섰다. 기도를 통해 우리나라를 붙잡으라. 한 번 더. 너무 좋죠? 기도를 통해 우리나라를 붙잡으라. 예수는 국회의원 중에 이런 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거 한번 올리세요. 아니 유튜브로 이런 거 한번 올리세요. 기도로 대한민국을 붙잡아라. 이렇게 말입니다. 패트릭 주지사는 폭스뉴스에 출연 열아홉 명의 초등학생과 두 명의 교사가 사망한 총기 난사 사건에 대해 이번 비극과 정치적 반응을 보면 우리는 항상 서로의 목을 조르는 병든 사회에 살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다. 또 저는 우리가 경건한 사람들의 나라이며 경건한 사람들은 기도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밤 모든 사람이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읽어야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 우리 땅을 고쳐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우리는 일어서야 합니다. 요 얘기를 어디서 했다고요? 개인 페이스북에서요? 개인 트위터에서요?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요? 아니요. 폭스 뉴스에서, 일반 방송 출연에서. 이 정도의 용기와 담대함을 가진 정치인들이 있을까요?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마저 읽을게요. 내 이름을 일컫는 요 구절 아까 인용했죠. 여기 기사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패트릭 주지사는 모든 사람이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기독교인은 기도로 우리나라를 지켜야 한다. 기독교인은 기도로 우리나라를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다. 주지사는 폭스뉴스에 어, 출연하여 총격 사건의 증거는, 증가는 거칠고 나쁜, 즉 조악한 사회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이 나라는 믿음에 기초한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민으로서 뭉쳐야 하며 집단 총격을 정치화하려는 충동에 저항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어, 미국처럼 기독교 뿌리는 아닙니다. 그런데요, 초대 대통령이 기독교인이죠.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이 의장일 때 이윤영 의원에게 기도를 하게 하고 그 기도를 시점으로 대한민국 초대 국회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 내용이 국회 속기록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국회는 기도로 시작된 국회입니다. 역사상 이런 나라가 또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기독교인 정치인이요, 이런 얘기를 방송에 나가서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기독교인은 이럴 때 말씀을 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독교인은 이럴 때 기도로 나라를 붙잡아내야 됩니다. 우리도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말씀을 방송 중에 언급해서 낭송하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겠느냐고요. 어, 텍사스 주지사 이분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텍사스 주지사님을 더 높여주시고 더 강력한 영향력을 통해 미국 사회를 바꾸는데 쓰임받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기는 우리 대한민국 땅에도 이렇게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개인 채널, 개인 공간만 아니라 일반 방송에서 나와서 하나님 얘기를 하며 예수님 얘기를 하며 말씀 얘기를 하며 기도 얘기를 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당당하게 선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니, 동성애자들도 커밍아웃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 집사요. 나 안수 집사요. 나 장로요. 내 가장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뿐이요. 나는 기도의 능력을 믿소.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뭐 하기야 하기야 목사님들부터 잘못됐어요. 문재인 때 청와대 불려가가지고 기도가 예배가 마음의 평안은 줄 수 있지만 코로나십구 전염병을 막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이것은 과학의 영역이고 의학의 영역이라고 말을 했을 때 그 중에 단 한 분이라도 대통령 각하 뭐 붙여도 좋아요. 그때는 앞자리니까 대통령님 이래도 돼요. 어떻게 목사들을 앉혀놓고 그런 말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과학의 영역인지 모릅니다. 의학의 영역인지 모릅니다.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의학으로 안 되는 일, 과학으로 안 되는 일, 정치적인 노력, 수단으로 안 되는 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럴 때 대통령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도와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땅 고쳐달라고, 전염병 중단시켜달라고 기도하신다면 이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들보다 빨리 이 코로나십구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했던 말은 취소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목사님들조차도 담대하지 못하고 거기서 고개만 조아리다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 정치인 교인들 앞에서 어떻게 담대하게 말하겠어요? 당신이 뭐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고. 죽을 각오로 선한 싸움 싸우라고 이 말을 뭔 수라게 나려고요. 목사님들도 못하는데. 안타깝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목사님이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있는 그대로 선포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정치인들도 커밍아웃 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말, 행동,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 소망이 있는 거죠. 그런 대한민국 되도록 여러분들도 시청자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